Crown Paul Bassett Couque D'asse. 기본 쿠크다스도 맛있는데 이거 폴바셋이랑 같이 해가지고 어, 이런 거 좋아요. 콜라보한 게 안에는 폴바셋 시그니처 블렌드 분쇄 원두가 들어가 있고요. 묵직한 바디감, 기분 좋은 산미, 브라질산이 육십 퍼센트, 에티오피아산이 사십 퍼센트. 깔끔하게 개봉이 되고요. 음. 맛은 분쇄 커피인데 우유 타먹는 느낌? 이 분쇄 커피 타먹는 느낌을 크림으로 만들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크림빵 해가지고 사용은 요 시그니처 블렌드 사용을 하고요. 그러면 요거를 또 커피와 잘 융합해서 마시도록 먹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